여러분 안녕. 이번에는 화법 중에서 명령문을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명령문은 뭐예요? 뭐뭐 해라 이거죠. 근데 명령문 화법은 되게 더 쉽습니다. 한번 보실게요. 자, 한번 봅시다. 명령문이에요. 그죠? 명령문이고 이거는 긍정명령문. 뭐뭐 해라. Don't. 이거는 뭐예요? 부정명령문이죠. 이 두 가지를 어떻게 바꾸는지 보실게요. 자, 그녀는 자, 말했어요. 그러니까 told가 되겠죠. me 그대로 여기까지 옵니다. 그리고 나서 지금 동사 원형이고 동사 원형이죠. 그죠? 이거를 갖다가 우리는 to 부정사로 그냥 단순하게 바꿔주면 됩니다. 그럼 어떻게 돼요? 위에 거는 to sit 하면 됩니다. 그리고 your은 뭐예요? 상대방이 나죠. 상대방. 그러니까 간접화법은 나의 입장에서 바라보러가 있죠. 그러니까 상대방이 나니까 어떻게 돼요? My chair 되죠? 그리고 now는 뭘로 바뀌어요? 그때니까 then으로 바뀝니다. 그죠? 이렇게 바꾸시면 되고, 자, 부정명령 같은 경우에는 to 부정사를 부정하는 거랑 똑같아요. to 부정 부정 어떻게 합니까? 앞에 not을 붙이면 되죠. Not to 그리고 give up 이렇게 오시면 되고, 그리고 your 상대방이니까 my goal 이렇게 오면 됩니다. 자, 보시면 자, 이때 told가 이제 told도 되고 다른 동사들도 돼요. 자, 그 중에서 ask 과거니까 asked로 할게요. 그리고 ordered 그리고 advised 이렇게 올 수 있어요. 뭐냐면 그냥 tell은 뭐뭐 하라고 말했다. ask는 뭐예요? 요청했다. 요청하고 order는 명령하고 advised는 충고하는 거죠. 그죠? advised는 충고하는 거예요. 자, 지금 이제 이렇게 되는 거는 이제 이거는 상황에 따라서 이 동사들을 골라야 돼요. 상황에 따라서. 자, 그녀가 나한테 명령하듯이 얘기했어요. 하라고 말만 했어요. 그럼 tell을 쓰면 되고요. told를. 그리고 나한테 내 의자에 지금 앉으라고, 그때 앉으라고 요청했다라고 하면 asked를 하면 되고요. 그리고 그냥 명령할 수도 있죠. 말을 하는 거랑 명령하는 거랑 다르잖아요. 뭐뭐 해! 이렇게 명령하는 거죠. 군대처럼. 그때는 ordered 하면 되고. 그리고 자, advised 같은 경우는 뭐 의사가 환자한테 충고를 하든지 아니면 뭔가 잘 하라고 충고를 하든지 이렇게 하겠죠. 그죠? 자, 밑에 거 같은 경우는 advised도 가능하죠. 보세요. She advised me. 나에게 충고했습니다. 뭐라고요? Not to give up my goal. 내 목표를 포기하지 말라고 충고했다. 이렇게 쓸 수도 있어요. 그래서 명령문의 간접화법 같은 경우, 명령문의 화법 같은 경우에는 이 동사들 다음에 이 동사 원형에 해당되는 것들이 to 부정사로 바꾸고 뒷부분은 각각 이런 것들을 바꿔주면 됩니다. 그리고 부정명령문 같은 경우에는 not to 부정사를 쓰고 바꿔야 될 거를 이렇게 바꿔주시면 됩니다. 이해됐습니까?
자, 이 두 문장 한번 봅시다. 이렇게 오겠죠. 자, 위에 거부터 볼게요. 자, 당신에게 말했어요. 당신의 최선을 다하세요, 지금. 이렇게 되니까는, 자, 단순하게 told you가 될 수도 있고요. 그리고 최선을 다하라고 얘기했으니까 뭐예요? 충고가 될 수도 있겠죠. 그러면 advised라고 합시다. 그리고 어떻게 돼요? 이걸 to 부정사로 바꿔도 되죠. To do your. 자, 상대방이 you고 지금 상대방도 여전히 이제 상대방이 이 you고 그리고 내용도 you예요. 그죠? 그러면 똑같이 이때는 your best 그대로 오면 됩니다. 그리고 now는 어떻게 돼요? then으로 바뀌죠. 자, 화법에서 상대방이 누구냐? 누구의 관점? 간접화법은 내 관점이에요. 그리고 내 관점에서 여전히 you는 you인 거죠. 그래서 이게 변하지 않고 내려올 수 있는 거예요. 자, 요거 같은 경우는 어떻게 됩니까? 자, don't miss his class. 내 수업 놓치지 마. 이렇게 충고할 수도 있겠죠. 명령도 될 수 있고. 그럼 똑같이 이렇게 쓴다고 칩시다. 그렇게 했을 때, 자, 이 부분만 바뀌는 거죠. 어떻게 돼요? Not to miss. 자, 그의 수업을 놓치지 말라고 했어요. 그죠? 그럼 여기서 바라봤을 때 그가 될 수도 있고 이것도 될 수 있는데 근데 그가 그의 수업이라고 안 하죠. 그래서 여전히 his class. 다른 사람인가 봐요. 그죠? 이때는 그냥 그대로 내려놓는 거. 자, 선생님이 이렇게 적은 거는 변치 않는 걸 한번 언급하고 싶었어요. 자, 3자죠. 3자 입장에서 여전히 그죠. 그러면 내가 바라봤을 때도 여전히 그죠. 그러면 his가 그대로 내려옵니다. 그죠? 그리고 자, 상대방이 you죠. 내가 바라봐도 you죠. 그러면 이렇게 your 그대로 내려올 수도 있다는 거. 이거 꼭 참고해 두실게요. 자, 마지막은 간접화법을 직접화법으로 한번 바꿀게요. 자, 어떻게 돼요? Asked me는 그냥 she said to me로 가고 큰 따옴표 썼고 큰 따옴표 적고, 자, to leave her alone이죠. 그죠? 요거는 밑에 거는 이거에 되고요. 그러면 이건 동사 원형 그냥 leave 어떻게 됩니까? her 누구예요? 그녀 자신이죠. 그래서 me alone 이렇게 될 거고 요거는 자, 부정명령이니까 don't 오겠죠. 그리고 break. 자, my 누구예요? 나한테 얘기하는 거죠. 상대방이에요. 그래서 your promise 이렇게 됩니다. 아시겠죠? 조금 헷갈릴 수 있겠지만 하나하나 차근차근 바꿔가시면 됩니다.